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덴마크컵 16강에서 미트윌란과 코펜하겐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우리나라 선수인 조규성이 미트윌란의 일원으로 풀타임을 소화하게 되었는데요. 미트윌란은 1일 오전 4시 15분 한국 시간에 덴마크 코펜하겐에 위치한 파켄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24 시즌 덴마크컵 DBU 포칼렌 16강에서 코펜하겐에 0대1로 패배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트윌란은 덴마크컵 8강 진출이 좌절되었고요. 이번 경기에서 코펜하겐은 4-3-3 포메이션을 사용했습니다. 선발로 나선 선수들은 곤살베스, 코르넬리우스, 라르손, 회이룬, 폴크, 레라허, 쇠렌센, 딕스, 바브르, 안케르센이었고 골키퍼는 그라바라였죠. 반면 미트윌란은 4-4-2 포메이션으로 나섰습니다. 조규성, 브리닐센, 심시르, 기고비치, 올손, 쇠렌센, 파울리뉴, 베흐, 잉가손, 달스가르드가 선발로 나섰고 골문은 프라이슬이 지켰습니다. 이한범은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어요. 코펜하겐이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전반 3분 코르넬리우스가 뒤에서 날아온 긴 패스를 가슴으로 잘 컨트롤한 뒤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지만 그 슈팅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미트윌란은 전반 7분과 8분의 코너킥을 통해 반격을 노렸지만 유효한 공격을 만들지는 못했어요. 미트윌란은 낮은 위치에서부터 역습을 노렸으나 코펜하겐의 압박을 피하는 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조규성은 브리닐센과 함께 전방에서 수비 대형을 유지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압박을 시도하거나 공을 뺏은 뒤 연계를 통해 역습을 살렸습니다. 전반 21분 코펜하겐의 폴크가 문전에서 슈팅을 시도했지만 미트윌란의 수비가 잘 막았습니다. 이후에도 경기는 코펜하겐이 주도하는 분위기로 계속됐고요. 미트윌란은 수비에 집중하면서 역습을 노렸지만 쉽게 공격을 풀어나가지 못했습니다. 전반전은 두 팀 모두 득점을 할 수 없어 0대0으로 끝났어요. 미트윌란도 교체 카드를 추가로 사용했어요. 후반 31분 브리닐센과 심시르가 빠지고 프랑쿨리노와 오소리오가 들어왔다. 공격의 변화를 더 주겠다는 의도였고 미트윌란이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후반 32분 미트윌란 박스 앞에서 폴크와 레라허를 거친 패스가 문전으로 침투하는 루니에게 향했고 루니가 침착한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 리드를 허용한 미트윌란은 이전보다 라인을 높게 올리며 공격의 고삐를 당겼다. 하지만 여전히 경기를 주도한 쪽은 코펜하겐이었어요. 코펜하겐이 쐐기를 박을 기회를 놓쳤으며 후반 추가 시간 4분 루니가 다시 한번 문전에서 기회를 잡았지만 슈팅이 제대로 맞지 않았어요. 승기를 잡은 코펜하겐은 시간을 끌며 굳히기에 들어갔다. 미트윌란은 전방에 있는 조규성에게 향하는 한 번의 패스로 기회를 만들려고 했으나 조규성은 상대 수비와의 경합에 고전했다. 결국 경기는 미트윌란의 0대1 패배로 막을 내렸습니다.
조규성 선수가 포인트 올릴 기회가 자주 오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